전쟁 안 한다. 전쟁 준비할 것 없다. 유성룡 어, 그 당시 좌의정이 전쟁 준비하자고 그렇게 외쳐대도 전쟁 준비할 것 없다. 그러고 나니까 전쟁이 팍 터지니까 아이고야 내 탓이구나 하는데 또 그 내 탓을 또 응? 내가 그렇게 나오면 니들이 내한테 잘했어야지, 내한테 정확하게 보고하고 했어야지 하고 또 남 탓을 해요. 그러면서 최근에 나온 것은 이제 세자 광해가 열심히 군관민을 해서 분조라고 그러죠. 이제 의주로 도망가 있고 선조는 이제 분조, 임시 말하자면 정부 역할을 하는 분조를 세자에게 맡겨갖고 세자가 독려하고 전쟁하고 해갖고 어느 정도 기틀을 잡으니까 민심이 세자한테로 쏠리니까 열아홉 번이나 양위하겠다라고 하는 소동을 벌립니다. 양위. 내가 세자에게 그 전쟁통에 세자에게 내가 이제 양위하겠다. 그러니까 또 그걸 저 사람이 본심이 아니라는 걸 안 대신들은 또 거기에 매달려갖고 그 괜히 잘못 줄 서면 죽으니까. 응? 아닙니다. 그리고 또 세자는 그때마다 무슨 죄가 있다고 어, 사, 저기 에, 뭐라고 하죠? 어, 내자 있잖아. 내자. 꿇어 엎드려갖고 어, 석고대죄.
석고대죄.
그 열아홉 번이나 석고대죄를 하는 거예요. 전쟁통에. <laughs> 그러면서 어, 세, 선조는 장기 집권에 성공합니다. 그 무능한 왕이 사십삼 년간 통치를 하던가 하여튼 엄청나게 장수하면서 이제 나라를 다스리는데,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제발 선조처럼 장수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김정은이에 의해서 땅굴 솟아나서 임기도 다 못 채우고 이렇게 되는 날이 없기를 진짜 충심으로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 김관진이와 한민구라.
김관진, 한민구, 박흥열, 예비역 육군 대장, 요 세 사람이 지금 땅굴 없다라고 하는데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그 딜레마는 뭐냐? 한성주 장군이 현충원에 우리 땅굴안보국민연합이 현충원에 오 톤의 폭약이 묻어져, 묻어져 있다. 거기 가면 죽는다. 가지 마십시오. 확인하고 가십시오. 자, 이걸 이제 오늘 삼십만이 넘어섰어요. 삼십만이 이걸 봤어요. 이 유튜브를. 자, 그랬을 때 김관진이하고 한민구하고 박흥열이는 이게 고민이라. 저걸 확인을 하자니 이제까지 우리가 거짓말 시켰습니다. 내 목을 베어 주시옵소서. 이런 형국이 되고, 저걸 확인 안 하자니 그날 저쪽에 대통령이 만일 안 가고 누가 가서 저게 참사가 나고 대통령이 가서 참사가 나면 이제 모든 화살이 김관진, 한민구, 박흥열로 쏟아질 텐데 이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안 봐도 알죠. 안 봐도. 그래서 저 삼십만 명이 본 유튜브가 이제 저는 삼백만 명이 봐주기를 원하고 천삼백만 명이 봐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유월 육일 현충일 날 아, 아마 김정은이는 저 폭탄을 터뜨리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 다음에 십삼만 오천 개의 이 모래주머니가 석촌동 지하 땅굴을 팔월 십삼일 날 전 세계에 방영됐고 팔월 이십팔일 날 박원순이가 어, 대통령과 오천만과 천만 시민을 속여서 빗물 쓸림에 의해서 그렇게 됐다라고 하면서 모래로 다 덮어줬는데 그 모래가 깜쪽같이 사라졌어요. 그 사라진 모래가 지금은 광화문, 어, 덕수초등학교, 그 다음에, 어, 동아일보사, 어, 한국일보사, 그리고 Y채널 그 밑에 지하에 약 삼만 내지 사만 개가 쌓여서 십삼만 오천 개가 준비되어 있어요. 그게, 어, 이제 사천 입방센티미터, 사천 입방센티미터는 한 요렇게 되는 거죠. 모래주머니. 이 모래주머니 십삼만 오천 개를 광화문을 막고 있는 바리케이드, 컨테이너 바리케이드를 던져갖고 이걸 약 십오 도 앵글로 사람들이 밟고 올라가서 이제 청와대를 점령한다. 이 계획에 사용될 것이 십삼만 오천 개라는 거죠. 이걸 박원순이가 다 준비해 준 겁니다. 뭘로? 석촌동 지하 땅굴에 모래를 갖다가 이천팔백 톤, 이천팔백 톤을 갖다 집어넣고 이제 십삼만 오천 개는 한 천오백 톤 정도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십삼만 오천 개보다 더 많은 것을 지금 확보해 놓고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이거를 어, 박원순이와 임종석이와 시설본부장, 서울시 시설본부장이 이제 나라를 정복할 준비를 완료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이제 어, 김관진, 한민구는 그들과 동조자가 돼서 이제 대통령을 유고로 만들고 이제 김정은이 내려오십시오. 어, 지난번에 작년 어, 시월 달입니까? 어, 황병서, 최룡해, 어, 김양건이가 일 호기 타고 내려왔었잖아요.
네.
어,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내려와서 이제 우리나라 접수하십시오 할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죠. 제가 이 정도 하면 김관진, 한민구는 한성주 장군을 집어쳐 넣든지 자기들이 이제 항복하고 내가 잘못했다라고 하든지 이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됩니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 어, 이제 김관진이와 한민구와 박흥열이는 어, 이 땅굴 없다라고 하던 어, 여적의 장군들입니다. 그리고 현충원의 저 오 톤의 어, 폭약은 제거할 수도 있고 그대로 둘 수도 있는데 어, 이제 저 폭약에 대해서 대비를 하시고 현충원에 가시고 그렇지 않으면은 가지 마십시오. 제발 가지 마시고 어, 나라를 위기에서 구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자, 유월 육일 현충일을 위해서 그 다음에 김관진, 한민구, 박흥열이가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시인하고 나라를 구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기를, 또 저 박원순이, 임종석이 시설본부장 어, 땅굴 부대에다가 물과 공기와 그리고 어, 이 기름과 이걸 다 어, 가스를 어, 공급해주는 사람들인데 저런 사람들도 다 찾아낼 수 있도록 그렇게 위해서 어, 칠 분간 기도합니다. 주여! 징비록에 보면 각종 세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여송이가 사만 병력을 끌고 이제 의주로 들어와서 평양성을 공격하려고 하는데 세작들이 이것을 평양을 점령하고 있는 어, 그 누구죠? 평양 소서행장, 어, 거기에다 또 보고할 것 같으니까 사십이 명의 세작을 유성룡이가 잡아냅니다. 그리고 이제 평양성을 함락하게 됩니다. 자, 이제 세작들이 경호실에도 있고 어, 청와대 비서실에도 있고 국정원에도 있고 어, 국방부에도 있습니다. 그 세작의 중심 인물은 김관진이와 한민구입니다. 국정원에는 국정원장이 세작인지 그 밑에 차장들이 세작인지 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국정원 어, 헌인릉에 땅굴 속에 탱크가 들어가 있다고 해도 국정원장이 정부의 최고 책임자이면서 그것을 국방부로 이첩한다라고 하는 걸 보면 그걸 이첩을 결정한 고 어, 조직들이 세작의 조직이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왜냐?
대통령을 어, 도와서 국가정보의 최고 판단기구가 국가정보원인데 그 국가정보원 밑에까지 탱크와 장갑차가 들어와 있다는 이 중요한 정보를 무시하고 땅굴을 덮는다라고 그렇게 외쳐대는 김관진이와 한민구한테 그것을 떠넘기는 국정원장은 세작의 중심 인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라면 오늘이라도 국정원장은 당신 지휘하는 그 국정원 밑에 들어와 있는 땅을 파헤쳐서 한성주 장군을 구속하든지 당신이 구속되든지 둘 중에 하나, 땅굴을 숨기고 탱크를 숨긴 죄로 당신이 구속되든지 한성주가 구속되든지 가부간에 결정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 여러분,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세작이 국정원장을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김관진, 한민구는 대놓고 작년 십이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남양주시 지금동에서 땅굴 없다라고 하는 거대한 쇼를 국가 예산을 들여서 했는데 그 오백 미터 떨어진 남양주 경찰서에는 이백여 대가 넘는 탱크와 장갑차가 주둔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한성주 장군이 봐서 어, 보이든지 보여서 실패하면 한성주 장군이 깜빵을 가고 이제 들춰내면 김관진, 한민구, 조보근, 조현천, 어, 서용석이를 목을 베는 형법 구십삼 조에 따라서 목을 베는 어, 이 역사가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 오천만 국민 여러분, 천구백구십 년 삼월 삼일 제사 땅굴 발견 이후 이십오 년째 오천만 원 속고 있습니다. 땅굴이 없습니다. 민간단체는 거짓말장이입니다. 이종창 신부님과 김진철 목사님도 사기꾼입니다. 이렇게 사기치는 국방부와 육군의 이 보고를 받고 거짓에 넘어간 대통령들과 오천만입니다. 이제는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왜? 유월 육일 현충문 사건이 이제 유월 달에 저 광화문을 뚫고 십삼만 오천 개의 모래주머니로 청와대를 점령하는 이 일이 진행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제는 깨어 떨쳐 일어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제 우리의 초점은 오천만에 어, 이제 모여집니다. 이제 삼십만 명이 봤는데 이것이 삼백만 명이 보고 천삼백만 명 이상이 보아서 이제는 깨어나서 어, 이제는 대통령님 정신 차리십시오. 이구동성으로 어, 이렇게 될 수 있기를, 또 십오만 교역자들, 어, 예수님 외에도 구원이 있다라고 외쳐대는 저 반역한 교역자들이 회개하고, 아, 우리가 땅굴을 숨기는 역할을 했다. 대한민국에 반역하는 역할을 했다. 이제 우리가 회개한다. 땅굴은 있다. 대비하자. 우리 어, 김삼환 목사님 그 교회 이름이 뭐죠?
명성교회.
명성교회도 땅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명동성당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조계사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이 성직자들이 어, 이제는 회개하고 땅굴을 찾아 파괴해야 나라가 삽니다 하는 이 대전환의 대반전의 역사가 있기를 위해서 어, 기도합니다. 이거는 어, 불교, 천주교, 기독교 할 것 없이 종교 지도자들이 땅굴 없다라고 하는 반역의 길에 섰고, 삼백 명의 국회의원들이 반역의 길에 섰고, 사백사십사 명의 장군들이 대한민국에 반역하는 길에 섰고, 이천사백 명의 예비역 장군들이 김홍래 성우회장을 따라 반역의 길에 섰습니다. 이제 땅굴이 찾아 발견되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당신들은 형법 구십삼 조에 의해서 목이 달아나는 것이 합당하다고 저는 어, 주장합니다. 왜? 어, 적과 어, 내통하여 항적한 자는 사형에 처한다. 형법 구십삼 조는 사형입니다.
아멘.
왜? 있는 땅굴 가지고 적이 들어와서 잡아먹게끔 정치 지도자 삼백 명 국회의원으로서 정의화를 포함해갖고 어, 황진하 국회 국방위원을 포함해서 여적을 하고 있고, 사백사십사 명 장군들도 이천사백 명 예비역 장군들도 여적을 하고 있는데, 이제 땅굴이 드러나고 탱크가 드러나면 그 사람들은 다 목이 달아나야 될 사람들입니다. 이제 회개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겁니다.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의 카이로스에 따라서 당신들이 그 이전에 회개하고 땅굴 찾아 파괴하라 하지 아니하면 이제 역적의 명부에 농명될 것입니다. 이것을 명심하고 이제 이것을 위해서 이 반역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위해서, 나라가 구해지기를 위해서, 성직자들이 회개하고 나라를 구하기를 위해서 칠 분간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최근에 향군의 어, 리더로서 조남풍 어, 예비역 육군대장이 어, 이제 등극하셨습니다. 조남풍 어, 예비역 육군대장님은 나라를 살리는 재향군인 회장이 되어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저 양반이 천백만 명이라고 하는 엄청난 재향군인의 이 멤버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전쟁이 나면 총 들고 나가서 싸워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재향군인 회장이 땅굴 없다라고 함으로써 천백만 명을 사지로 몰아놓는 역할을 지난번 박세환 예비역 육군대장은 하고 나갔습니다. 자, 이제 조남풍 어, 예비역 육군대장의 시대가 열렸는데 우리 조남풍 어, 육군대장님은 어, 천백만이라고 하는 향토 예비군 어, 향군을 이끌고 나라를 구하는 땅굴 있다. 땅굴 속 탱크 있다. 대비해야 된다. 대통령님 대비하십시오. 그리고 어, 김관진, 한민구 당신들 옳지 않다. 당신들은 그 자리에서 내려와라. 그리고 땅굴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로 그 자리를 채우게 하고 나라를 구하자. 조남풍 향군 어, 회장님, 재향군인의 회장님께서 이제 바른 정보를 어, 가지고 접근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을 올립니다. 이게 공개적으로 말하기가 쉽지 않은 얘기지만 어, 이 얘기를 오천만 국민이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와 땅굴 다우징을 함께 했던 사람들 중에 이창근, 어, 송호영, 복진국 이 목사님, 어, 이 세 분이 땅굴 속에 탱크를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왜? 여기에 쇠반응이 나온다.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라고 그 세 사람은 저한테 시범을 보였던 사람입니다. 어, 그런 사람들이 최근에는 어, 어디서 시범을 보였느냐? 어, 서울숲과, 어, 서울숲에서, 어, 그리고 또 여타 지역에서 세 분이 함께 또는 각각 이렇게 시범을 보였던 양반입니다. 따라서 그분들은 땅속에 탱크가 주둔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분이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자, 그런데 김인기, 우리와 함께 했던 김인기 씨는 땅굴이 일 층, 이 층, 삼 층이 있으면 삼 층을 발견하는 사람입니다. 어, 최의수 씨는 일 층을 발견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신들 둘이 틀린 이유가 한 사람은 일 층의 것을 찾고 한 사람은 것은, 한 사람은 삼 층의 것을 찾는다라고 알려줬습니다. 이제 그걸 시인하지 않으면, 어, 이제 내가 찾는 것이 다 알아, 다다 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그 세 사람이 복, 이, 송, 어, 이 세 사람이, 어, 김인기 단장은, 어, 아마 탱크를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어, 이동주 목사님이 발견한 그곳에는 탱크가 없다라고 하는 말을 요 세 사람이 김인기 씨에게 전달했고, 김인기 씨는 이 세 사람이 탱크가 없다라고 하니까 힘을 얻어서 왜 없는 탱크를 이동주 목사님은 사기를 치고 있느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유튜브에 올리는 형국이 진행 중입니다. 어, 저는, 어, 이창근 단장에게, 에, 당신이 이제 땅굴 있다라고 한 데 가서, 어, 양심 선언을 해라. 여기에 땅굴 속에 탱크가 있다 라고 하는 것을 해주라 하고 공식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묵묵부답이고 오히려, 어, 김인기 씨가, 어, 땅굴 속에 탱크 없는데 왜 사기치고 있느냐라는 식으로 유튜브를 올리고 있어서 공개적으로 이 말씀을 국민 앞에 올립니다. 땅굴 속에 탱크도 들어와 있고 티비엠도 들어와 있고 그것을 찾아서 올렸습니다. 그곳에 오가라고 하는 장비로 뚫고서 내려가서 보면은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성주가 사기친다면 저는 깜빵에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공개한 그곳에서 임의로 제가 지휘하에 선정해서, 어, 그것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국가적으로 진행하기를 원합니다. 김관진, 한민구 씨가 이제 회개하고 이제까지 땅굴 없다라고 속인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못했다. 현충원에 저 폭약이 있다면 저것을 찾아야 된다. 한성주 장군이 지휘해서 들어간다라고 하니 들어가서 찾아주라. 티비엠도 횡성 휴게소, 평창 휴게소, 그 다음에 가평 휴게소, 그리고 동해에 있는 동해 휴게소에 가서 찾아주라. 이렇게 의뢰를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따라서 이제 탱크가 곳곳에 주둔하고 있고 티비엠이 주둔하고 있는데, 어, 대한민국의 다우저는 다섯 명이다. 이 다섯 명이 탱크 없다라고 하는데 탱크 있다라고 하는 사람은 가짜다.
라고 하는 이 민족 배반의 역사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기를 위해서 그 사람들의 실명을 거론하며 공개적으로 요청을 합니다. 이창근 씨, 당신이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제 당신이 확인했던 그 땅굴 속 탱크를 탱크 있다라고 김인기 씨에게 정확하게 말해주기를 원합니다.
국민에게 말하면 됩니다.
예, 국민에게 얘기했지만 이창근 씨가 김인기 씨를 땅굴 속에 탱크 없다라고 얘기한 것으로 제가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정직하게 얘기해서 그 사람이 더 자기 자신을 어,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일을 하지 않도록 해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것을 놓고 어, 이 다우징계의 혼탁, 아마도 종북 좌파가 뒤에서 배경에서 있는 것이 아닌가 심히 우려되는 이 현실 속에서 어, 이것을 어, 막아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오 분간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자, 이제 북괴군이 저 현충문 현충탑에서 오 톤이나 되는 어, 저 화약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그 다섯 명을 집어넣어서 화약 없다라고 하는 어, 이 시나리오가 준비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마치 어, 우리가 용마폭포공원의 축구장 그 아래에 어, 물탱크가 있는 걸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 물탱크 밑에 탱크, 북괴군 탱크가 주둔하고 있는데 어, 여기 물탱크 있죠? 라고 하면서 이제 어, 북괴군 탱크는 없는 것으로 연출한 것도 정보를 줘서 그것이 이제 이동준 목사님이 물탱크 쇠붙이를 잘못 찾은 것이다. 이렇게 이제 유튜브로 내보냈는데 기도 중에 어, 기막힌 내용이 어, 영감으로 떠올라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이창근 씨가 연합해서 다음에 들고 나올 일은 어, 이제 현충문 현충탑 아래 어, 화약이 없다 라고 하는 것으로 들고 나올 것 같습니다. 왜? 그 밑에 화약을 제거를 해야 되니까 북괴군으로서는. 그러고 나면 뻥을 쳤다. 이렇게 해서 화약 없는 거로 들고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도 점검을 하겠지만 그 화약이 언제 철수가 되는지 아마 유월 육일 날 터뜨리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Say so.